네, 안녕하십니까. 오체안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원장, 성형 알려주는 남자 이용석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그전에는 양성종양이나 이런 주제에 대해서 많이 찍었는데, 오늘은 새로운 주제, 제가 많이 수술하고 있고 환자분들이 많이 찾아주는 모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거를 하루에 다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 몇 회 나눠 가지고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비온디라는 의학 채널에 나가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시간 제한도 있다 보니까 사진도 좀 부족했고, 그런 제한점이 있어서 오늘 이제 오체안 TV에서 좀 더 자세하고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반이 뭔지 아셔야 되잖아요. 모반이란 이제 점이라고도 부르고 birthmark, mole 이런 다른 그 언어가 있는데, 점이라고 하면 우리 피부에서 이제 경계가 지어지는 색깔이 다른 피부의 상태를 말해요. 점이라는 게 꼭 검정색 점만 있는 게 아니고 갈색 점, 붉은색 점, 푸른색 점도 있고요, 회색 점도 있고, 그리고 하얀색 점도 있습니다. 이제 피부의 색깔이 다양한 이제 상태를 점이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 중에서 선천성 모반이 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아이는 선천성 모반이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말 그대로 선천성이라는 단어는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었던 점을 그냥 모두 통틀어서 선천성 모반이라고 하는 거고, 태어난 다음부터 생기기 시작한 점은 후천성 모반이라고 이렇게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점이 어떤 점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점의 종류, 모반의 종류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상당히 많아요. 까만색의 멜라닌 모반, 갈색의 밀크 모반, 그리고 우리 엉덩이에 까맣게 보이는 이제 몽고 반점도 있는데, 이 몽고 반점이 엉덩이 말고 다른 데 생기는 이소성 몽고반점, 밀크 모반과 멜라닌 모반이 이제 혼재돼서 같이 섞여서 있는 반문상 모반도 있고요. 그 블랙헤드 같은 게 막 박혀서 보이는 면포 모반, 붉은색으로 보이는 화염상 모반, 베커씨 모반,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어떤 점들은 수술을 해야 되고 어떤 점들은 레이저를 치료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수술 가능한 모반의 종류, 이제 가장 흔한 것들을 이렇게 보면 멜라닌 모반이랑 피지샘 모반이 빈도가 가장 높고, 표피 모반, 반문상 모반, 면포 모반, 그리고 레이저에 반응이 없는 베커씨 모반이라던가 밀크 모반도 수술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멜라닌 모반을 보면 여기 사진을 보시면 되는데, 가장 잘 아는 모반이잖아요. 까만색 점, 이런 게 멜라닌 모반이에요. 크기는 아주 작게 그냥 점 찍어 놓은 크기일 수도 있고 수십 센치 정도 되는 아주 큰 모반도 있습니다. 이런 멜라닌 모반은 뿌리가 깊기 때문에 레이저 치료를 해서는 잘 안 없어지고요. 간혹 이제 없어지기도 하는데, 레이저 치료를 너무 이제 뿌리 깊은 데까지 하게 되면 흉터가 좀 남게 돼서 까만색 점이 이제 붉은색 흉터로 그냥 바뀐다든지, 처음에 레이저로 몇 번 했는데 다시 점이 올라온다든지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멜라닌 모반은 웬만하면 이제 수술적으로 제거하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피지샘 모반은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게 원칙입니다. 이런 거는 레이저로 작은 걸 이렇게 몇 번 해보면 오히려 얘네가 증식이 돼서 조금 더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피지샘 모반도 무조건 수술적 절제를 해야 되고, 피지샘 모반은 어떻게 생겼냐면 피지를 분비하는 피지샘의 이상으로 과형성으로 점처럼 보이는 건데, 보통 두피나 얼굴 부위에 잘 생기고 목 아래 사지 부위에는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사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뭐 약간 불그스름하기도 하고 약간 노르스름하기도 한 편편하지 않고 오돌도돌한 병변이 이제 두피나 얼굴에 보이게 되고, 피지샘 모반이 두피에 있으면 머리카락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땜빵처럼 크게 보이기도 하고, 멜라닌 모반은 뭐 가려움이나 이런 증상은 없지만 피지샘 모반은 가끔 가렵고 진물도 나고 애들이 너무 긁으면 피도 나고 이런 증상도 있고요. 사춘기가 지나서 호르몬에 이제 아이들의 변화가 생기면 변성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변성이 오게 되면 조금 보기 안 좋은 모양으로 변하기 때문에 꼭 좀 제거를 했으면 좋겠고, 또 이따 뒤에 말씀드릴 거지만 아주 드물게 이제 악성화 가능성도 있거든요. 우리 아이가 피지샘 모반이 있으면 꼭 가까운 병원이나 뭐 소아과 이런 데서 치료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로 수술하러 많이 와주시는 것, 그리고 수술이 필요한 게 표피 모반인데, 우리 피부가 이제 닭벼슬처럼 이렇게 위로 좀 자라난 상태를 말해요. 표피 모반은 넓게 분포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선처럼 이렇게 길게 분포하는 경우도 있고, 표피 모반은 크기가 아주 작은, 이제 면적이 좁은 경우에는 레이저로 좀 이렇게 지져서 없앨 수 있는데, 크기가 큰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꼭 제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수술이 필요한 모반은 반문상 모반입니다. 반문상 모반은 두 가지 모반이 합쳐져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배경, 바탕은 약간 옅은 색의 갈색의 밀크 모반이 이제 깔려 있고, 그 위에 까만색 멜라닌 모반이 점점점점점점점 이제 박혀 있는 듯한 이런 모반의 형태를 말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멜라닌 모반과 반문상 모반, 밀크 모반까지 비교하시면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반문상 모반의 치료 같은 경우에는 멜라닌 모반이 얼마나 진하고 많이 있느냐에 따라서 레이저나 수술이 조금 갈릴 것 같은데, 밀크 모반의 치료 원칙은 일단 레이저예요. 그래서 레이저로 밀크 모반을 싹 지우고 이제 그 중간중간에 있는 멜라닌 모반의 분포나 범위가 많지 않다면 레이저로 없앨 수 있거든요, 멜라닌 모반은. 하지만 멜라닌 모반의 범위가 큰 그런 반문상 모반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무조건 일단 수술적으로 제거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면포 모반은 이제 흔하지 않은데요. 까만 블랙헤드 같은 게 점처럼 탁탁탁탁 박혀있고 거의 약간 파여있는 형태를 띱니다. 사진을 보시면 훨씬 이해가 잘 가시는데 이게 바로 면포 모반의 모습이에요. 뭐 어디든 생길 수 있고 당연히 레이저로 할 수 없고 수술적으로 절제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레이저 치료도 좀 고생스럽습니다. 10번, 20번에 좀 옅어지고 흐려지는 이런 모반들도 있는가 하면 또 잘 안 없어지는 모반들이 있어요. 밀크 모반 중에서도 아, 원장님 레이저 한 20번 했는데 안 없어져요. 수술을 없애주세요. 이러면 저는 이제 수술을 바로 해드리고요. 이제 밀크 모반으로 처음 오셨는데 수술해 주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 저는 일단 레이저부터 한번 해보시라고 해요. 수술을 하게 되면 일단 칼을 대는 거니까 흉터는 이제 영구적으로 남는 거고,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 흐려져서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흉터는 영구적으로 남는 거고요. 밀크 모반이나 베커씨 모반이 만약에 레이저로 잘 없어진다 이러면은 가끔 한 번씩 유지 치료가 필요할 수는 있으나 흉터도 없고 더 깨끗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밀크 모반이나 베커씨 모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로 치료를 할지 수술 치료를 할지 성형외과 피부과 의사와 잘 상담을 해보고요. 일단 레이저 치료를 먼저 해보고 반응이 없다 이러면 수술적 치료를 그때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떤 모반은 레이저를 해야 되고 어떤 모반은 수술을 해야 되는데 왜 그런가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레이저로 치료를 하지 못하는 혹은 수술을 필요로 하는 모반들은 밀크 모반과 멜라닌 모반의 예로 들게요. 가장 흔하니까. 밀크는 레이저로 일단 없어질 수 있는데 멜라닌은 없어질 수 없나요? 꼭 수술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유는 피부의 상처 회복 기전 때문입니다. 멜라닌 모반은 가끔씩 보면 겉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털도 나 있는 경우도 있고 색깔이 아주 진하거든요. 그만큼 뿌리도 깊다는 얘기예요. 근데 밀크 모반은 멜라닌처럼 까맣지는 않고 약간 갈색의 옅은 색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아주 그 뿌리가 얕습니다. 피부에만 국한돼 있고. 그러면은 이거를 레이저를 했을 때, 레이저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 피부에 상처를 줘서 이제 정상세포로 회복되는 거를 기대하는 건데요. 우리가 상처가 회복될 때 어떻게 회복되느냐, 레이저로 이렇게 태웠다고 보면 첫 번째는 이제 레이저로 태운 테두리에 있는 상피세포가 점점 점점 안으로 차들어오는 게 있고, 두 번째는 땀샘이나 모낭 같은 데 있던 부속기관에서 주변으로 피부 회복 세포 인자를 퍼뜨려줘요. 가쪽에서만 이렇게 차들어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죠. 시간이 많이 걸리면 그 부위가 흉터로 변하게 되고, 얕게 레이저를 하는 경우에는 피부 부속기에 있는 중간중간에 있는 모낭이나 땀샘에서 이제 피부를 회복시켜주는 회복인자를 퍼뜨려주면서 빨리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흉터가 생기기 전에 이런 조직이, 피부 조직이 잘 재생이 되는 건데, 밀크 모반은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조직이 재생이 빨리 될 수 있고, 멜라닌 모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뿌리가 깊거든요. 그래서 이 멜라닌 모반을 다 태워버리게 되면 우리 피부 부속기관도 같이 타서 없어지게 됩니다. 이걸 다 태워서 없어지면 크기가 작은 점, 뭐 1, 2mm 되는 거는 깊게 이렇게 태워도 주변에서 이제 피부가 자라 들어오면 금방 차 들어가기 때문에 흉터가 남지 않지만, 면적이 큰 경우 가쪽에 있는 피부 회복 인자가 중앙으로 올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회복 인자가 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 동안 우리 몸에서는 이게 열려있는 상처네, 이걸 빨리 회복해야지 하고 흉터 조직들을 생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멜라닌 모반 같은 경우는 레이저로 하게 되면 중앙 부위 그리고 주변으로 해서 흉조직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원장님들이나 뭐 멜라닌 모반을 레이저로 없애시는 분들이 한 번에 다 못 없애고 이제 여러 번 나눠서 없애야 되는 경우가, 이제 한 번에 너무 많이 태우면 안 되니까, 파버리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어쨌든 멜라닌 모반의 뿌리가 깊으면 결국은 이제 그런 피부 부속기관이 파괴될 수밖에 없고, 뭐 깊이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의 멜라닌 모반은 그렇게 되고요. 파괴가 되면 상처, 흉터도 생길 수 있고, 완벽하게 제거하지 못한 주변에 깊숙이 숨어있던 멜라닌 모반 세포들도 이제 재생하면서 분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하나둘씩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멜라닌 모반 같은 경우는 이런 이유로 피부의 상처 회복 기전에 의해서 레이저는 못하고 꼭 수술적 치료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할게요. 이 정도로 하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